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렌즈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렌즈들은 정말 정말 예뻐요.
반은 제가 이제 하파크리스틴 아시죠? 하파크리스틴에서 받은 렌즈들이고 반은 렌즈미에서 새로 나온 렌즈들을 제가 구매를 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진짜 유니크하고 정말 예뻐요. 그리고 흔하지 않은 렌즈들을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끼고 있는 렌즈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짠! 처음 보여드릴 렌즈는 렌즈미의 메이크룩 시리즈의 아이지 그레이입니다. 이름이 너무 어려운데 좀 이렇게 딱 보시면은 렌즈 직경이 조금 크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십사 점 영인가? 약간 그래픽 직경만 십사 점 영이기 때문에 직경 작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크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렌즈가 십사 점 영인데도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는 렌즈기는 해요. 이렇게 보시면.
렌즈 색상 자체가 밝은 그레이 색상이고 그래픽도 조금 이렇게 홍채같이 촉촉촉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커 보이는 렌즈는 아닙니다.
근데 약간 직경 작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직경이긴 한데 저는 직경이 어느 정도 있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마음에 들어요. 짠! 다음 렌즈도 그레이 렌즈입니다. 역시 하파크리스틴. <laughs> 하파크리스틴 렌즈는 저를 실망시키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 렌즈는 실리크리스틴 그레이 컬러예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실리크리스틴 브라운 색상은 소개시켜드렸는데 그레이 색상을 나중에 받아서 제가 요즘 엄청 잘 끼고 있었는데 오늘에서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게 됐어요. 이 렌즈는 되게 자연스러운 스타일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아이지 그레이보다는 조금 더 많이 자연스럽고 이렇게
이렇게 홍채랑 비슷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그런 렌즈거든요.
다음 렌즈는 그레이가 아니고 브라운 렌즈입니다. 브라운 렌즈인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라운인지 그레이인지 엄청 오묘한 렌즈예요. 그리고 제가 렌즈미에 구매를 하러 갔을 때도 거기에 이제 언니가 저는 이 그래픽으로 그레이 없냐고 물어봤는데 이거 무스초코 색상이 약간 그레이 느낌이 나는 오묘한 브라운 색상이라서 아마 마음에 드실 거라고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되게 오묘하죠? 요거는 메이크, 아까 보여드렸던 메이크룩 시리즈의 블론티 무스 초코 색상인데 베이지 그레이 같은 그런 색깔이에요. 그래서 밝은 브라운 렌즈 아니면은 그레이인데 약간의 그런 베이지 색감이 들어간 렌즈를 찾으시는 분들은 진짜 만족하실 렌즈고 직경 사이즈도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라서 엄청 마음에 들었고 이 메이크룩 시리즈가 퍼스퍼 자꾸 이거 퍼스포릴 콜린 재질이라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먼슬리 렌즈가 가질 수 있는 그 재질 중에서 가장 지금 기술로 <laughs> 최고의 재질인 퍼스퍼 콜린 재질이라서 엄청 착용감도 좋습니다. 짠! 이번에도 그레이 렌즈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하파크리스틴의 도프 크리스틴 그레이 색상인데요. 제가 이번에 도프 크리스틴을 브라운하고 그레이 색상 두 개 다 받아봤는데 이게 그래픽이 하파크리스틴은 정말 제가 진심으로 <laughs> 사랑하는 렌즈 브랜드고 제가 진짜 국내에 있는 국내 뭐 해외 직구로도 렌즈를 많이 구매했지만 이 정도로 예쁘고 착용감이 좋은 렌즈가 진짜 없거든요. 그래서 이 렌즈는 아까 아이지 그레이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이에요. 근데 얘가 조금 더 직경이 작고 자연스러워요. 보시면 조금 더 아이지 그레이랑 비슷한데 조금 더 직경이 작고 그래픽이 자연스러운 스타일입니다. 다음 렌즈는 아까 보여드렸던 도프 크리스틴의 브라운 색상인데요. 저는 사실 브라운 렌즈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사실 그레이 렌즈를 더 좋아하고 브라운 렌즈보다는 그레이를 먼저 선택하는 편인데 이번에 이제 도프 크리스틴을 두 가지 다 보내주셔가지고 브라운을 껴봤는데 진짜 예뻐요. 그러니까 저는 브라운 렌즈를 사실 뭐 그레이 렌즈보다는 잘 구매하는 편은 아니지만 만약에 브라운 렌즈를 구매를 한다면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블론티나 이런 스타일의 좀 묘한 느낌의 브라운 렌즈를 구매하는 편이에요. 그냥 평범한 그런 브라운 렌즈보다는 조금 그래픽이 특이하다거나 색상이 조금 오묘하다거나 그런 렌즈를 구매하는 편인데 너무 예쁘죠? 이거는 약간 올리브랑 브라운이 섞인 그런 렌즈예요. 근데 진짜 그래픽도 그래픽이지만 색깔이 짠! 드디어 마지막 렌즈입니다. 마지막 렌즈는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최근에 뭐 구매하고 받은 렌즈 중에서 가장 <laughs> 마음에 드는 렌즈고 제가 진짜 이 렌즈는 저만 알고 싶었는데 <laughs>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겁니다. 진짜 너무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는 렌즈미의 메이크룩 시리즈의 데이미 그레이 색상인데 저는 이거를 끼고 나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다음날 바로 가서 하나를 더 샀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렌즈 중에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하파크리스틴의 스킵 더 빛 그레이라는 게 있는데요. 제가 그 렌즈를 진짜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아껴서 끼고 무슨 중요한 날에 뭐 찍을 때는 무조건 그 렌즈를 끼는데 이 렌즈는 약간 그, <laughs> 그 렌즈 다음으로 진짜 예쁜 렌즈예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하파크리스틴 렌즈는 렌즈타운에 가서 이제 주문하고 조금 기다려야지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렌즈는 뭐 렌즈미 가시면 바로 구매도 가능하니까 그런 게 좀 편한 것 같고, 이거 착용감도 진짜 좋아요. 이것도 퍼스퍼 콜린 재질이라 가지고 진짜 좋고, 옛날에 제가 이거를 처음에 이제 출시가 됐을 때 원 플러스 투를 했던 것 같은데 그때는 그냥 별로 뭐 안 예쁘다고 생각하고 안 샀었는데 그때 많이 사놓을 걸 그랬어요. 그래서 이 렌즈는 진짜 제가 요즘 제일 많이 끼고 있는 렌즈입니다. 짠! 그래서 제가 오늘 진심으로 <laughs> 진심을 담아 소개한 렌즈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요. 여러분들 진짜 이번에 소개한 <laughs> 렌즈들은 진심입니다. <laughs> 저번에도 진심이었지만 늘 렌즈에는 진심인 사람인 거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얼른 달려가서 제가 소개해드린 렌즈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메이크룩 시리즈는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이니까 여러분 꼭 두 개 구매하세요. 그래서 저는 다음 영상이 뭐가 <laughs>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칠천 명 이벤트를 위한 Pieces of Yummi 박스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